근데 우리 회장님은 정말 여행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주 일찍 은퇴하시고 전 세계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양하게 여행을 하신 것 같은데, 그, 어떻습니까? 그, 우리 회장님의 통찰력, 그 해안, 뭐 이런, 이런 것들은 이 역량은 여행에서 나오는 건가요? 아니면 깊은 사고에서 나오는 겁니까? 예, 저는 아주 작은 시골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예, 미국 시골 마을에서 자랐었고 가난했었죠 그래서 항상 세계를 보고 싶었고 모험을 꿈꿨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젊은 나이에 퇴직을 하고 모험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현장에 직접 가봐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한 번은 오토바이를 타고 한 번은 자동차로 전 세계를 여행했는데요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또 한국. 또 자동차를 타고 지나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그런데 이제 혼자서 전 세계를 여행을 하게 되면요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마 최고의 교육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혼자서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것은 정말 좋은 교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들 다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많은 전 세계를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패키지로 가는 게 아니라 혼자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세계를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전세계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 많이 생각을 하지 않죠. 하지만 정신이나 아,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또 두려움을 조정을 합니다. 멀리 있는 사람들은 무섭다. 함부로 가까이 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같이 맥주 마시고 함께 춤추면서 함께 어울려야 되는 겁니다. 외국인들과도 함께 어울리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다른 나라를 여행을 하고 다른 여러 인종들을 만나는 것은 세계가 훨씬 더 안전해지고 훨씬 더 멋진 것으로 변하는 방법입니다. <laughs> 그, 오늘 회장님 말씀 덕분에 제가 전에. 대학에 진학하지 못한 사람, 고등학생들을 지원하는 여러 가지 방식 중에 여행을 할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다 했다가 제가 엄청난 비난을 받은 일이 있는데 오늘 회장님 덕분에 그 비난에서 좀 벗어날 것 같습니다. 여행은 매우 사고력을 키우고 통찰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 우리 회장님처럼 될수 있는 거죠. 여행을 많이 하면. 제가 말할게요. 예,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웃음> 최고의 <웃음> 교육은 세계를 최대한 많이 다녀보는 것입니다. 제 딸한테도 제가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예, 대학을 가되 최대한 멀리 있는 데 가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집에 가까운 데 살지 말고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는 데 가서 세계를 탐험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어의 교육에 있어서 가장 백미는요, 가장 멀리 나갔을 때입니다. 그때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전 세계를 다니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제 아내가 아마 동일한 의견을 갖고 있을 것 같은데요. 제 아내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 세계를 다닐 때 가장 큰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많은 분들도 많은 곳을 다니고 많은 곳을 여행을 한다라고 한다면 본인에게도 좋고 세계에도 좋고 한국에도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한국에 돌아오시겠죠? 그때는 더 나은 시민이 되어서 오게 될 겁니다. 다른 나라를 경험했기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 더많 많이 알게 되고 오, 자신에 참. 대해서 더 많이 아는 시민으로 거듭날 네. 수 있습니다. 그책 책에 쓰신 내용 중에 이제 여행을 타국을 다른 나라를 여행해 봐야 자신의 조국을 제대로 볼수 있고 이해할 수있다는 말씀 하셨는데 정말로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멀리 밤근으로 아이 너기로 기파래, 겨아니라 하지만 나, 나의 사랑 모이니, 아이로 만날 수 있기 내 마음 속 깊이 말래요 너기로 기파래, 너기로 기파래, 겨 c o u s 아니라 하지만.